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고타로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분과의 연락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보시고 선택하셔도 되시고 후에 올려드리는 스톤을 보시고 선택하셔도 됩니다. 왼쪽 별 카드입니다. 오른쪽 달 카드입니다. 잠깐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스톤을 놓아드릴게요. 화이트, 핑크, 잠깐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화이트 원석 별 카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트 스톤 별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카드 selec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과 상대방 분들의 관계 흐름 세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ine Cups의 카드가 나왔고요. Eight of Cups, Page Cups가 나왔습니다. 어, 감정에 관련된 카드들이 나왔네요. 상대방 분과 여러분들은 서로의 마음에 확신과 자신감이 있었던 걸로 보여져요. 그런데 지금 이동수가 나오고 있는데요. 마음의 이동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변덕스러운 시기, 권태기의 시기, 썸을 타시다가도 마음이 멀어진 시기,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서로의 마음에 개인적인 감정, 나의 감정에만 집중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시네요. 이렇게 지금 마음의 이동이 나온 이유는 각자 서로에 대한 자신감, 그 애정에 대한 확신이 있었지만 상대방의 감정보다는 나의 감정 위주로 생각을 하시면서 서로의 깊은 내면까지 들여다보거나 이 감정들의 교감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걸로 보이고 있어요. 썸을 타시던 분들, 연애를 하다 헤어지신 분들, 혹은 권태기 때문에 멀어지신 분들, 이런 분들이 해당하실 걸로 보이네요. 그러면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밋 카드가 나왔고요. 데스 카드, Magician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대방 분은요, 지금 혼자서 생각할 시간을 갖고 싶다 이렇게 보여져요. 혼자 있고 싶고 단절된 느낌, 이런 부분이 보이는데 두 분의 관계가 이렇게 마음이 변하면서 멀어지고 관계가 끝났다는 생각을 하시는 걸로 보여요. 아직은 더 혼자 있고 싶다. 그것에 더해서 좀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것들 하면서 내 시간을 즐기는 그런 시간을 갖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보이고 있네요. 자, 그 이후의 흐름을 또 한번 세 장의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퀸 소드의 카드, High Priest, Page Pentacle의 카드가 나왔네요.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과 본인의 관계를 확실히 구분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큰 걸로 보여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자유롭게 나의 시간을 갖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해보고 누군가에게 속해 있거나 구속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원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이 한동안은 이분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고 있을 걸로 보여요. 그래서 결심을 한 걸로 보이고 솔직하게 감정 전달을 한다거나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서로의 인생을 살아갈 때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걸로 보여요. 그렇다고 아예 마음이 없는 건 아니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 나의 사생활 이런 것들을 극복할 만큼의 애정은 지금의 모습은 아닌 걸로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연락이 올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이 올 걸로 보이네요. 에이스 펜타클이 나왔고요. Eight of Wands가 나왔고요. Nine Wands가 나왔습니다. 연락이 올 걸로 보여요. 소식이 올 걸로 보이고 생각보다 너무 늦지 않게 소식이 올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다시 연락을 하고 관계가 회복이 되더라도 본인이 생각했던 자기만의 영역 이런 것들을 지키려고 하실 거예요. 그간은 서로 선이 모호한 관계였다면 다시 만나게 되시더라도 선을 명확히 하고 자기의 영역을 지키려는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어떻게 보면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하길 바라는 마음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연락이 오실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언제 연락이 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팔월, 구월, 시월. 팔월에 연락이 올 걸로 보여요. 이번 달 안에. 그래서 연락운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한 조언의 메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을 위한 조언의 메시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들에 대비하라. 대비하세요. 감사합니다. 핑크 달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 카드 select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현재 관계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장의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Six Cups, Seven Cups, Page Wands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현재 상황이 이미 지나간 인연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좋은 추억으로 간직된 인연으로 보이는데요. 썸을 타다가 연락이 끊긴 분들 혹은 이별을 하신 분들, 관계가 잘 이루어지다가 지금은 흐지부지 끝난 사이들 다 해당되실 걸로 보이는데요. 조만간 좋은 소식이 올 거라고 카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있었던 그 시간들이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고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여러분께 다시 한번 시작하자는 이야기를 상대방이 전할 수도 있겠네요. 굉장히 희망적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 장의 카드를 다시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Four of Swords, Strength 카드가 나왔고요. Emperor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대방 분은 아마 솔로로 지내신 지 시간이 좀 되신 것 같아요. 한동안 연애를 하지 않으시고 공백기가 있으셨던 걸로 보이고요. 그 사이에 자신이 마음에 드는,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못 만난 것도 있고, 만났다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지켜보다가 흐지부지 끝났다거나 그랬을 가능성이 있고요. 자기 생활에 집중하면서 꿋꿋하게 자기의 할 일을 하면서 지내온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소식이 궁금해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어요.
혼자 지내는 시간 동안 상대방 분은 종종 여러분들을 떠올리면서 추억하셨던 걸로 보이고 있네요. 그러면 추가 카드를 더 뽑아보도록 할게요. 세 장의 카드 함께 보시겠습니다. Ten of Sword 카드가 나왔고요. Queen of Cups 카드, 킹 소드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지난 시간들 중에는 분명히 아픈 시간도 있으셨을 텐데요. 상대방 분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예민해 하시는 모습이에요. 같은 문제로 두 분이 다시 다투시거나 서로에게 스트레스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분은 여러분들께 다시 만나자는 이야기를 하게 될 때 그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좀 걱정이 있으신 걸로 보여요. 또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그런 걱정들 때문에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께 보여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과 달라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게만 보실 게 아니라 먼저 이 사람의 상처를 좀 들여다보시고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맞춰나가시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만남이 잘 이루어지고 두 분이 다시 한번 연애를 시작하게 되신다면 그때는 같은 문제로 싸움이 없도록 하셔야 되는 첫 번째 이유 중 하나가 이분이 망설이지 않고 돌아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전에는 뭐 싸우고 헤어졌고를 반복하셨다거나 이별의 순간이 오기 전까지 두 분이 다툼으로써 해결을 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 있으셨을 텐데 지금 현재로 봐서는 조금이라도 문제가 되거나 상처를 받을 것 같다면 이분은 단칼에 돌아설 수 있는 그런 심리 상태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대화가 더 필요하고요. 그리고 말하기보다는 청자의 입장에서 들어주시는 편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연락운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세 장의 카드 함께 보시겠습니다. Two of Wands 카드가 나왔고요. Eight of Swords, 나이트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서로 각자의 삶 속에서 잘 지내고 계시는 시기인 걸로 보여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카드에서도 여러분들의 관계는 끝난 지 조금 시간이 지난 관계로 보이거든요. 그 사이에 물론 힘든 시간도 있으셨겠지만 이제는 자리를 잡아가고 계신 상태로 보이세요. 하지만 상대방 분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모습도 같이 보여요. 자기의 일이나 학업이나 자신이 해야 할 본분은 충실히 하고 계셨지만 여러분들께 연락을 해야 되나 어떻게 지내나 이렇게 궁금했던 부분들은 자기가 먼저 연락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선뜻 나서지 못하기 때문에 혼자서 많은 고민을 하시고 어떻게 해야 하나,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날 때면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꽤나 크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들을 참느라고 좀 고생을 하셨던 것 같고, 자, 이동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물리적인 이동과 심리적인 이동 모두 다 해당이 되는데요. 상대방 분의 마음이 여러분들 향한 방향으로 바뀌고 또 그 방향으로 진행하고 계세요. 그래서 연락은 오실 거고요. 당연히 연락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는 모습인 거죠. 자, 그러면 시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카드로 볼게요. 팔월, 구월, 시월 이렇게 달별로 연락운을 보도록 할게요. 팔월, 구월, 시월. 지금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을 떠올리시고 고민을 하시는 가운데 있으셨잖아요. 연락을 하고 싶은데 마음이 있어도 전달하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팔월 한 달 동안은 이분이 참 많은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구월에도 그 모습이 좀 이어지는데요. 확실하게 여러분이 관계가 맺어진다라고 볼 때는 시월이 가장 적합하다고 보여요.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팔월부터 이제 남은 팔월의 시간부터 연락이 오게 되고 간접적으로 뭐 에스엔에스도 될 수 있고요. 카톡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연락을 하시면서 구월까지 시간을 보내실 것 같고요. 그리고 시월이 되면 여러분들과 상대방 분이 더 훨씬 더 좋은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을 위한 조언의 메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을 위한 메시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나올까요?
조금 더 알아내라. 이렇게 나왔네요. 상대방 분의 지금 현재 심리적인 변화를 보시려면 보통 에스엔에스나 카톡 상태 메시지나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은 신경 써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서 조언을 하는 것도 상대방 분의 지금 현재 어떤 흐름인지 좀 캐치를 하시는 편이 좋으실 걸로 보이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였고요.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일 밤 아홉 시 마고의 타로 라디오에서 사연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